안녕하십니까, 이유룡 마스터입니다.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던 것처럼 이제 종목 관련해서 같이 복기하고 공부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메일로 드렸던 것처럼, 메일 주소를 공유해 드렸던 것처럼 한 분이 요 손절하셨던 것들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여기서 보시면 오월 이일 날 매수가 들어갔고 오월 삼일 날 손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공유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글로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여기서 어떠한 기준을 삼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양봉만을, 도지 양봉만을 기준으로 삼기에는 이 거래량이 최소한 이 앞에 거래량을 넘어서야 되는데, 제일 좋은 건 이, 삼 일 거래량을 넘어서는 양봉이 나오면 제일 좋고, 그게 아닌 경우엔 최소한 이 앞에 거래량이라도 넘어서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넘어서는 거래량이 아니라서 기준 삼기가 애매합니다. 그리고 요런 캔들이 작은 것들은 개인적으로 매수 안 하는 게 좋고, 이걸 굳이 매수하겠다고 하시면 이런 분봉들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봉, 삼십 분봉, 육십 분봉, 틱까지 보는데, 십오 분봉에서도 거래량 터진 이 양봉 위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요 밑에 있고, 삼십 분봉에도 밑에 있고, 육십 분봉에도 시가 조금 위로 있지만 이것도 좀 불안하거든요. 요 이백 틱으로 보시면 확실하게 보이시죠? 계속 빠지고 있는 거. 이건 다음 날에도 음봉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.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음봉 나와서 손절하셨거든요. 좋은 거는 그나마 짧게 손절하셨다는 거. 그리고 다음 날 또 하락. 제가 이, 이때, 이때 메일을 주셔서 손절하셨다고. 제가 이거를, 이런 캔들이 짧은 거를 예시로 들어 드리기 위해서 어떤 예시를 들어 드렸냐면, 이때는 오월 삼일자였죠. 이거, 이거 보여드리면서 최소한 앞에 거래량을 넘어서는 이런 도지, 그리고 전 이것도 조금 불안하다고 했어요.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양봉이 나왔었거든요. 이것도 보시면 분봉으로 보시면 십오 분봉, 삼십 분봉, 육십 분봉, 그리고 틱, 이렇게 보시면 그나마 틱 차트는 지금 전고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, 거래량 터짐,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틱에 거래량이 터졌죠. 그러면 이거 다음날 한번 노려볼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아마 이거를 들어가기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다음날 양봉이 떴더라고요. 십칠 퍼센트.
이거는 제가 먹을 수 있는 종목은 아니었고, 혹시나 이런 짧은 캔들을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요런 기준을 최소한 세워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같이 종목들 같이 공부하시고 복귀하셔서 조금 더 실력을 많이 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